오늘 라운딩 재밌게 합시다.
네.
알라바마까지 와가지고 골프 칠 줄을 누가 알았어? 미국까지 와서.
<laughs> 한국이 더 좋아.
신랑 잘 둔 덕분이지 뭐 그래. <laughs> 여기 미국은 오늘 일요일 아침 여섯 시입니다. 아침 여섯 시. 한국에서 집사람이 마누라가 와서 골프 라운딩 나왔어요. 집사람하고. 재경씨, 여기 좀 봐주세요. 어때? 미국 골프장? 어?
똑같아, 한국이랑.
좋아?
똑같지 뭐.
음, 미국 온 기분은 어떠시고?
별로 안 좋아.
별로 안 좋아? 아무튼 오늘 라운딩 재밌게 합시다. 즐겁게.
파이팅!
응, 파이팅 하고.
일불내기요?
뭐 그건 알아서 하고 돈 많이 가져왔으면. 미국 할아버지들이 아침 여섯 시부터 나와가지고 골프 연습하고 있어요. 스윙, 오, 폼 좋은데. 스윙 연습하고 있어요. 오, 좋아. Good shot, 아줌마. 아무튼 잘 쳐봐요. 안돼, 안돼, 안돼. 넘어가. 거기 넘, 그래도 다 넘어가, 거기. 이백 야드 날린다며.
백오십.
<laughs> 아, 그럼 씨, 내한테 왜 뻥 쳤는가, 그럼.
맞아요, 맞아요. 잘 맞아요, 나가는 거.
치면 안 돼, 치면 안 돼.
알았어.
아, 이백 야드 날라가면 치면 안 된다니까. 어우, 폼 뭐. 골프 가격이 십팔 홀에 삼십사 불, 여기는 삼십사 불이니까 한국 돈으로 환율 계산해 가지고 뭐 한 삼만 팔천 원 이렇게 계산하면 될 것 같아. 싸지? <laughs> 우린 맨날 이런 데서 친다고 골프를.
처음에는 멀리 건쳐?
음. Good shot! 오! Good! Very good!
어? 어디로 갔어?
저 올라갔잖아.
안 보여.
티샷 치고 세컨 샷 치러 갑니다. 미국에서 마누라하고 오랜만에 골프 치네요.
Good shot. 오, 짧았지만, 오, very good. 오, 다 올라갔어. 그, 오, 잘 치는데. Nice on. Nice. 좀 셌다. Nice. 미국 골프장 그린 상태가 어때? 괜찮아?
이 정도면 좋네.
이 정도면 좋아?
응.
<laughs> 여기가 제일 안 좋은 데인데 골프장.
그래도 괜찮은데?
한국보다 안 좋겠지.
어, 여기 어디 있어? 내가 이거
뭐.
빠졌나 보다. 당신 먼저 해야지. 깎는 것도 없고. 비가 와서 보는 건 어느 정도 되는 거야?
자, 파퍼. 아, 아까워. Nice 보기. 오케이. 잘 쳤어요. Nice 파. 파했어요.
이거 안 찍으면 안 돼?
잘 쳤어요, 재경씨. 칠만에, 어, 실력 좋은데? 돈 내기 할까? 타당 일 불?
혼자
돈을 좀 가져왔어야지, 개뿔.
일하고 안 갖고 왔네.
자, 지금부터 화이팅 합시다. 잉?
아, 이거 어디였지?
뭐가, 그 뭐 있는데?
이거 여기, 이거, 이거, 이거.
브리지스톤으로다가 버디홀이니까 버디를 한번 해보겠어. 자, 당신이 있다고, 당신이 있다고 잘 치려니까 더 안 돼. 원래는 잘 치걸랑. 자, 이재경 프로가 칠, 일곱 번째 홀에서 삼백칠십 야드,
화이트인데?
삼백칠십 야드 일곱 번째 홀 화이트에서 치는 겁니다. 드라이브가 뭐 이백 야드 나가니까. Good shot!
아, 안 넘어가.
네, 미국 골프장.
그냥 그래요.
잘 좀 쳐봐.
Good shot. 오, nice.
어디야? 자, second shot. Good shot! Nice on. 에이! 아까위! 아, 짧다. 잘 쳤어요. 잘 쳤어. 네. 자, 파펫. 파. 에이, nice 보기. 개, 그게 또 거기 빠져나가네. 보기. 어. 뭔 펫인지 알지, 이거?
버디.
어디?
어, nice 버디.
Nice birdie. 골프가 제일 쉬워.
여기서 어디서
여보, 우리 마누라 골프 유학 왔어요, 미국으로.
빨리 쳐.
<laughs> 아무튼 잘 치고 있어. 전반에 아홉 개 쳤네. 어.
아니, 어떻게 찍어더라?
자,
아이씨.
좌측으로 자꾸 당기잖아.
아, 그러니까. 아.
야, 야.
이거 찍지 마. 하지 마.
개뿔 뭐, 뭐 못하면 연장 탓이라고, 씨. <laughs> 아, 세컨 파 three. Good shot. 아, 아깝다. 잘 쳤어요.
짧아.
아이, 파를 해야 되는데. 보기. 아이, 아깝다. 보기.
아, 좌측 쳤는데 들으냐? 어?
쌍보기야, 쌍보기. 미국에서 많이 배워가지고.
봅시다.
아이고.
다음에 다시부터.
십팔 월 끝나고 다 쳤습니다. 잘 쳤습니다. 골프. 여보, 어때? 미국 골프장?
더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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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워.
칠만해? 더워? 한 번 더 돌을까?
아니.
<laughs> 다음에 치자고, 예?
응.
예.